안녕하세요. 어, 초등교사 양정희경입니다. 자, 엑셀의 기능 기본적으로 다 알아야 되는데 이제 압니다. 사용자 지정 형식, 인구 증감 씨투에서 씨세븐의 다음의 셀 서식을 사용자 지정 형식으로 작성하시오. 형식 일. 해당 영역에 입력된 값이 십을 초과하면 파랑색, 나머지는 표준색으로 표시한다. 형식 이. 해당 영역에 입력된 값이 음수이면 빨강색으로 표시하며 부호는 생략하고 가로 안에 수치를 표시한다. 아유, 잠깐만요. 이거는 뭐 인구 증감에 대해서 형식 일, 이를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죠? 작업할 형 영역에 이제 씨투와 씨세븐의 블록을 설정하고 바로가기 메뉴에서 이제 셀